국민의힘이 장동혁 대표 주재로 서울에서 주말 집회를 열었다. 언제 열었는지도 모를 사람이 많습니다. 왜냐면 원래 일요일에 하기로 했었는데 금요일날 날짜를 바꿨습니다. 서울에 비 온다 그래가지고 <laughs> 날짜를 바꿔가지고 했더니 지난주 일요일에 있었던 집회 때 비해서 반토막이 나는 사태가 벌어졌고요.
예.
그러자 국민의힘에서는 할 수 없이 방법을 썼습니다.
자, 국민의힘 서울 집회 15만 명 참석 주장에 경찰 추산은 11,000명입니다. 참석 의원 수는 대구 집회와 비슷한 70여 명입니다.
11,000명입니다. 아, 세상에 당력을 다 쏟아부어가지고 10,000명 올 거를 뭐하러 합니까 도대체.
자,
저희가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냐면 두 가지 증거입니다. 지난주에 2만 명 정도 대구에 모였을 때 그때도 70명의 국회의원이 왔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도 70명의 국회의원이 왔어요. 그렇다라는 거는 대부분의 당협위원장들이 동원할 수 있는 총력을 다 쏟아부었다는 얘기고, 그러니까 현장에 있는 대부분의 그 군중들은 그냥 동원된 당협에서 파견한 국민의힘 당원들이다
그렇죠.
예.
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또 하나의 증거가 뭐냐?
예.
장동혁 대표가 연설을 할 때 그의 뒤에 보이는 군중들의 들고 있는 피켓을 주목해 주십시오.
예. 피켓. 자, 뒤에 손팻말을 들고 있는데 여러분 보시면 성주군, 칠곡군, 화성갑, 뒤에 부산 사상구 등등이 있죠?
뭐 보령군 뭐 이런 거 나옵니다. 지금 보령시.
네, 그러면 각 지역별로 내년에 지방선거에서 공천 받고 싶은 사람들만 거의 온다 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.
아, 지금 보시면 다른 피켓이 거의 안 보여요. 무슨 뭐 이제 구호를 들고 있는 사람들 이런 거는 거의 안 보이고 각 지역 당협에서 인증하러 온 것만 지금 들고 있는 겁니다.
네. 맞습니다.
그거 아니면 나중에 이제 공천할 때 내년 6월에 지방선거 공천할 때 점수 깐다 그러니까 그것만 지금 동원해서 올라온 거예요. 자, 저희가 이제 그 일요일에 광화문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갔는데 그때 전광훈 아저씨가 거기서 집회를 하고 있었는데
네.
네.
거기도 한 5,000명 왔을 겁니다.
아.
그것보다도 지금 못한 거예요. 전 당력을 쏟아부어가지고 기껏 할 수 있는 게 10,000명이다라고 하면 저 당은 이미 망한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동원이 안 되고 화제성이 없다.
예.
에다가 플러스 그나마 당협에서 나온 사람들 말고 그나마 현장에서 결합한 지지자들은 그럼 어떤 사람들이냐. 그게 중요한 겁니다. 대구에서는 그러니까 한 10,000명 정도 동원을 했는데 나머지 10,000명 정도는 영남권의 지지자들이 결합을 한 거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거기에 결합한, 서울에서 결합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? 명동으로, 신도림으로, 뭐 무슨 뭐 대림으로 다니면서 혐중 집회하던 그 사람들이.
자, 합류한 반중 시위대 주말도 도심 행진 국민의힘 집회 개별 합류도라고 되어 있습니다.
아,
자, 왜 개별 합류했냐면 심지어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국민의힘 당직자들이 그 혐중 집회 한 사람들이 참여하고 싶다라고 의사타진을 해왔는데
네.
네.
안 받습니다라고 했다는 거예요.
예.